올인하는 여타 수험생보다 효율적으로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만 내년에도 기간제를 하면서 또다시 공부하는 상황을 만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특수교육학을 시험에 맞게 가르치는 임용닷컴의 최한솔입니다. 소위 말해서 일, 이 년 동안 올인하고 현실적인 문제이든 다른 문제든 간에 자의든 타의든 기간제를 선택하신 수험생들이 상당히 됩니다. 이분들이 상담할 때 공통적으로 질문하는 것이 시간 부족에 대한 해결책을 얘기하시죠. 실제로 일 년 기간제를 하다 보면 정신없이 전반기를 보내고 여름방학부터 제대로 된 공부를 하게 되는데, 실제로 공부하는 기간을 따지면 삼, 사 개월 정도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기간제를 하여 공부하는 수험생들은 공부 시간의 부족에 대한 답답함을 호소하십니다. 그래서 올인하는 여타 수험생보다 효율적으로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선택과 집중을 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기출을 활용해서 전반기에는 기출 위주로 공부하고 후반기에는 기출 내용으로 새로운 강론을 내용을 추가하는 형태로 공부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기출문제를 확실히 이해하고 관련 개념들을 알 수 있는 기본 이론을 바탕으로 기출문제를 확인하고 풀이하고 분석해서 기출 관련 개념들을 확실히 짚고 추후 새로운 내용을 기출 관련 개념에 추가함으로써 임용시험에 아는 것이 나왔을 때 확실히 쓰고 나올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일이 끝나고 무조건 시간 기준으로 공부하기보다는 공부양을 기준으로 스케줄을 관리하여 진도가 밀리지 않고 기간제를 하면서 공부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만 내년에도 기간제를 하면서 또다시 공부하는 상황을 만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연간 패키지를 구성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특정 시점에 특정 공부를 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내용으로 강좌 구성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아직 특수교육학 및 여타 과목들을 잘 모른다고 생각할 때는 연간 패키지를 수강하는 것이 아무래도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기간제를 하면서 공부하는 수험생들은 공부 시간의 부족에 대한 답답함을 호소하기에 절대적인 공부 시간이 부족하므로 현실적으로 연간 패키지를 신청해 두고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들이 많이 연출됩니다.
따라서 어느 정도 공부를 하신 기간제 수험생들은 아무래도 모든 시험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출문제를 위주로 공부해야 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전반기에는 기출문제를 위주로 지문과 정답 그리고 해설을 이해하고 암기하며, 후반기에는 새로운 강론 내용이 반영된 모의고사 문제를 풀면서 암기했던 내용을 확인하고 문제의 적용력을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공부를 해야 하는 상황에 맞춰서 현재 기출문제 분석과 최종 모의고사반을 기반으로 한 기간제 수험생들을 위한 패키지를 학원 측과 구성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이 나온다면 나오는 대로 별도의 시간을 내어 관련 내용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단연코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올인하는 수험생보다 더 힘듭니다. 다시 말해 된다 안 된다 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힘들다, 더 힘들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상대적으로 공부할 시간이 없고 공부 말고 다른 곳에 신경 쓸 일이 많아 소위 말해 자기관리하기가 훨씬 힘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일하면서 합격하는 수험생의 일과를 보면 이렇게 공부했으면 수능에서 어, 만점 받고 서울대 갈 수 있을 정도로 많은 노력을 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절대적으로 공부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남들보다 일찍 일어나고 남들보다 늦게 잠을 잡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만나지 않고 시간을 날 때 거의 대부분 공부를 하는데 시간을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힘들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따라서 이런 생활은 오래 지속하지 못할 거죠. 그래서 일을 하면서 합격하기 위해서는 시간 관리와 자기 관리를 할 수 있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올해 무조건 합격해서 이 생활을 끝내겠다는 생각으로 이런 생활을 하시죠. 즉, 일하면서 합격하려면 이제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또 작년과 같이 올해와 같이 기간제를 하면서 공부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기간제 생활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같은 생활을 반복하게 될 것입니다.